자, 바로 수업 들어갑니다. 용언의 불규칙 활용인데 일단은 뭐 페이지 넘기면서 더 설명을 하겠는데 일단은 개념 먼저 설명을 할게요. 개념 잘 들어야 돼. 오래 걸리질 않을 거야. 먼저 그 용언이라는 말에 대해서 조금 더 우리가 깊게 생각해야 될 게 뭐가 있느냐면, 용언이라는 거는 크게 두 개다. 동사와 형용사라는 거야. 굳이 하나를 더 더하면 용언은 아닌데 체언 플러스 서술격 조사도 같이 활용을 한다. 좀만 잘 들어봐. 여러분들 시험 범위가 품사 이런 것도 들어가지 다. 엄청 엄청 저기 뭐야. 선생님이 너희들 시험 대비 교재가 나오는데 250개예요. 250개를 선생님이 준비했다고. 그래서 그거를 매일마다 꾸준하게 꾸준하게 한 남은 일주일 동안 풀면은 돼요. 일부러 여러분들 학교 시험에 적중할 수 있게끔 그 뉘앙스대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게 이제 개념의 마지막인 거고, 시험 범위 마지막인 거고, 딱 듣고 월요일이나 화요일날 이제 책이 나오면 수업이 없더라도 그냥 내가 알려줄게요. 책이 도착했다라고 하면은. 근데 요즘 좀 늦나 봐. 오늘도 와 있는 책이 와 있는 학교가 있고 안 와 있는 학교가 있긴 있는데 여러분들께 아직 도착 전. 근데 그냥 이번 시험은 거의 문법 아니야, 그지? 과학자의 서재랑 뭐 이기적 유전자 뭐 이런 거 빼놓고는 문법만 잘하면 일단 고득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점수에 대한 가성비를 높이고자 한다. 문법 열심히 하세요. 이때 막 여러분들 학교는 문법을 집중할 수 있는 기간이 지금하고 1학년 2학기 때밖에 없고요. 2학년 되면 문법을 거의 안 해요. 그리고 나서 3학년 넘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선생님 말에 유의해서 잘 준비하도록 해. 다시 한번 봐봐. 용언이라고 한다면 크게 뭐랑 뭐라고요? 동사와 형용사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먹다가 있고 형용사는 뭐 예쁘다. 그 다음에 용언은 아니지만 활용을 하기에 체언 플러스 서술격 조사도 용언의 활용 범주에 들어가거든. 어떤 게 있냐면 그는 학생이다야. 이걸 기본형이라고 하고요. 다 왼쪽을 어간, 어간. 얘는 어간은 아니지만 어간의 역할을 하죠. 얘네들은 다 모두 뭐가 되는 거야? 어미가 되는 거야. 이제 이 활용에 대한 얘기를 할 거야. 근데 규칙 활용은 우리가 굳이 공부할 필요 없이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활용을 하면 돼. 근데 중요한 건 굳이 왜 지금 배우는 영역을 용언의 불규칙 활용이라고 하느냐 이런 얘기죠. 그래서 좀 넘겨볼게. 가급적이면 이제 제한된 시간 안에 문제도 좀 풀어보려고 하는 건데, 잘 보세요. 불규칙 용언이란 불규칙 활용어라는 용언을 말한다. 이런 건 뭐 뻔한 얘기죠. 그치? 그래도 기본 베이스가 되는 얘기를 안 할 수는 없었어요. 그렇다면 이 불규칙 활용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거야. 잘 안 보이겠지만 활용할 때 어간, 방금 얘기했던 어간이나 어미의 형태가 달라지는 일이 있는데 달라질 수 있어요. 자, 여기서 달라지다라는 걸 봐봐. 먹다가 있고 막다가 있어요. 얘네들은 다 동사죠. 그치? 그치? 기본형이야. 어간과 어미를 쪼개볼까? 어간과 어미를 쪼개볼까? 그러면 먹고, 막고, 먹지, 막지, 먹네, 막내야. 그치? 근데 명령하면 먹어라. 근데 얘는 막 아라가 되는 거지. 이게 달라진 거지. 어간은 달라. 당연히. 어간은 실질 형태소야. 잘 들어. 여러분들은 지금 음운, 형태소, 그 다음에 단어 수준까지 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법의 절반을 배우는 거야. 토탈. 나머지는 뭐야? 너희들 아직 안 했지만 인근 M고는 그게 시험범위예요. 이거 아직 안 하고. 얘네들은 순서를, 걔네들은 2학년 2학기 때 문법만 해서 지금 여러분들 학년 때는 그렇게 강조하지 않아. 근데 여러분들은 그 친구들이 문법을 할 때 여러분들은 뭐 하냐면 독서를 한다고요. 그래서 좀 약해, 문법이. 대신 독서는 여러분들이 좀 강하지. 근데 이거 이렇게 저렇게 공부 열심히 하면 여러분들은 그것과는 무관하게 좀 더 다 잘하는 사람이 될 수 있겠지. 잘 따라오시면 돼요. 봐봐. 자, 실질 형태소. 뜻이 있으니까. 뜻이 있으니까. 다, 고, 지, 내. 근데 명령을 할 때 어라가 왔는데 얜 아라가 왔지. 이게 바뀐 거라고요. 이렇게 바뀌는 거는 바뀌는 게 아니야. 근데 비교해 봤을 때 얘랑 얘랑 달라졌지. 활용할 때 어간과 어미의 형태가 달라지는 일이 있는데 바로 이렇게 달라지는 일이야. 이들 중 잘 안 보이지? 잘 안 보일 거예요. 국어의 일반적 음운 규칙으로 설명할 수 없는 것을 얘기하는 거야. 근데 얘는 설명 왜 얘는 어라고 얘는 아라가 되는 건지 설명할 수 있나 얘는? 중요한 건 이거 시험에 나오는 거야. 자, 앞에 어간이 뭘로 돼 있어? 음성 모음으로 돼 있지. 그럼 얘는 음성 모음이 온다. 양성 모음으로 돼 있지. 그럼 얘는 양성 모음으로 온다. 모음 조화라는 규칙으로 설명할 수 있지. 그럼 얘는 규칙 활용이야. 엄청 중요한. 에어컨을 내가 껐나? 너희들이 끄진 않았지. 더운데. 자, 추우면 얘기해. 자, 그 다음에 이런 거 어때? 이런 거? 얘기할 수 있지. 자, 어떤 것도 있냐면 요거 지우고 예쁘다, 높다. 예쁘고, 높고, 예쁘지, 높지. 예쁘네. 높네. 되지? 아이고, 예쁘어, 높아. 얘 달라졌지. 어랑 아. 그치? 잘 봐. 이거 하고 넘어갈 거야. 예쁘어. 얘 설명할 수 있어? 은은 뭐야? 음성. 음성. 그러니까 어두 음성. 맞지? 오는 양성, 그러니까 아는 양성. 얘 설명할 수 있어 없어? 있지? 있지? 그럼 얘는 무슨 활용이야? 규칙 활용인 거야. 얘와 얘의 모양이 바뀐 건 규칙 활용인 거야. 이해하셨나요? 그런데 사실 예쁘어 안 하고 예뻐가 되잖아. 그럼 더 이상하지 않니? 의가 없어졌잖아. 조상님 보면 안 돼. 예, 예, 쌍비읍, 쌍비읍인데 의가 없는 상태에서 어가 됐지. 그럼 얘는 왜 이렇게 된 거야? 설명할 수 있어? 있어요. 있어요. 어간이 으로 끝나고 어미가 모음으로 시작하면 으는 다 탈락하게 되어 있어. 응? 그럼 얘는 무슨 규칙이야, 얘도. 알겠죠? 응?
알겠지? 자, 근데 이렇게 설명이 안 되는 것들, 왜 이렇게 되는지, 그러니까 불규칙 활용은 왜 이렇게 되는지를 아무도 설명할 수가 없어. 그냥 그러니까 그런가 보다 해놓고 너희들은 설명할 수 없는 아이들이니까 불규칙 활용이다라고 해놓고 그 불규칙 활용이 되는 양상, 모습, 형태는 어떤 것들이냐가 바로 불규칙 활용이란 말이야. 괜찮아? 괜찮죠? 자, 좀 보면 돼. 어차피 문제 풀면 이것도 다 나오는 것들이야. 너무 쫄지 말고요. 편안하게 가자. 자, 이렇게 왜 바뀌는지에 대해서 설명할 수 없는 것들, 이거를 불규칙 활용이라고 했는데 불규칙 활용이 되는 모습에 대한 양상을 보니까 크게 세 가지입니다. 어간과 어미로 나뉘었을 때 이렇게 어간이 변하는 경우가 있어요. 다음에 어미가 변할 수도 있죠. 그 다음에 어간과 어미가 모두 변하는 경우예요. 다시, 자, 몇 가지가 있다고? 세 가지야. 어간이 변하는 경우를 한번 해볼게요. 이거 선생님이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는 대표적 단어를 예를 든 거야. 아마 여기에서 나올 겁니다. 이 단어. 많이 없어요. 불규칙 활용하는 단어가 많이 없어서 그 중에 선생님이 뭐 정확하게 통계를 낸 건 아니지만 맨날 시험에 나오는 단어들을 갖고 선생님이 예를 달아놓은 거야. 그러니까 이것만 잘 들어도 시험 공부야. 설명 잘 듣고 내가 시험 공부 열심히 해야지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지금 시험 공부를 하면 돼요. 자, 어간이 변하는 경우는 또 다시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거든요. 근데 시옷 불규칙이다, 디귿 불규칙이다, 비읍 불규칙이다, 르 불규칙이다, 우 불규칙이다를 외울 필요는 없어요. 이건 이름을 붙인 거지 이거 스트레스 받지 마. 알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 하나만 해볼게요. 짓다, 짓다, 짓다야. 그러면 얘는 다른 거랑 한번 비교해 봐야 되잖아. 여기 뭐랑 비교해 봤어? 자, 뭐 비교가 아니라 그냥 비슷한 건데 봐봐. 보세요. 짓다만 보자. 그러면 짓고 짓네 이렇게 활용하면 되지. 근데 참고로 요거 봐봐. 불규칙인지 불규칙이지 아닌지를 따지려면 선생님이 맨날 다, 고, 네 이렇게 쓰는데 자음으로 시작하는 어미로는 알 수가 없는 거야. 무조건 모음 넣어봐야 돼요. 그러면 정상적으로 하려면 짓, 서 해야 되지 않아?
밥을 짓다, 밥을 지서야 되지 않아? 그런데 얘는 실제로 밥을 지서가 아니라 밥을 지어로 쓰잖아요. 그러면 모음으로 시작하는 형태소가 오니까 시옷이 사라져 버렸어. 왜 사라졌어? 몰라요. 어떤 것도 설명이 안 돼. 그치? 맞죠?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어간이 불규칙하게 변하는 거예요. 얘들아, 이거 대단한 거 아니야? 다 모두 모음어미야. 다 모음어미랑 관련된 거야. 자, 그 다음에 디귿 불규칙 봐봐. 디귿 불규칙은 또 뭐야? 물건을 차에 싣다야. 싣고 싣진데 싣네 되는데 싣다고 모음을 넣어봐. 차에 짐을 싣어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근데 이렇게 안 쓰고 어떻게 써? 차에 실어 이렇게 되지. 왜 이렇게 되는 건데 이거? 왜 이렇게 되는 건데? 알 수가 없잖아. 알 수가 없다고요. 왜 모음어만 오면 디귿이 리을로 바뀌는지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는 문법적 규칙이 없단 말이야. 그럼 비교해 볼까? 그럼 받다 해봐. 받다. 그러면 바다는 되잖아. 얘는 그대로잖아. 그러니까 얘는 설명이 안 되는 거야. 이걸 뭐라고 한다고요? 디귿 불규칙이라고 한다고요. 재찬이 잘 듣고 있지? 은서 듣고 있지? 그 다음에 비읍 불규칙. 이 중에서 비읍 불규칙 문제가 가장 많이 나와. 자, 봐라. 눕다 돕다인데 봐봐. 뭐 할까? 다른 거 뭐 있나? 여기 없는 거 할까? 이거는 굽다 봐봐. 굽다. 굽다. 자, 굽다. 근데 이거는 무슨 굽다냐면 고기를 굽는 거야. 고기를. 얘는 타동사예요. 타동사 굽다야. 고기를 굽고 고기를 굽지 고기를 굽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고기를 굽어해 되잖아. 근데 고기를 굽어해 안 해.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잘 봐. 다이나 이거 봐야 돼. 응. 고기를 구워가 되지 않아? 그러면 이상해지죠. 뭐가 이상한 거야? 어간만 바뀌었다니. 어가 워가 됐는 데가 아니야. 봐봐. 어미 어는 그대로 살았어. 그 다음에 아이고 아이고.
그 다음에 어간에 구까지 있는데 이 비읍이 뭐로 바뀌었어? 우로 바뀌었기 때문이야. 그래서 오나 우로 변한다라는 거야. 근데 잘 봐라. 굽다라는 게 따로 또 있어. 할머니의 허리가 굽다 할 때 굽다도 있지. 그럼 봐라 이거. 얘는 할머니 허리가 굽은 거는 자동사거든요. 할머니의 허리가 굽고, 할머니의 허리가 굽지, 할머니의 허리가 굽네, 할머니의 허리가 굽어쓰죠. 얘는. 근데 얘는 왜 이렇게 되냐? 얘가 정상이잖아. 근데 얘는 고기를 구울 때는 왜 고기를 굽어라고 안 하고 구워라고 하냐고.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없어? 없으니까 불규칙 활용이야. 비읍이 우로 바뀌었기 때문에 비읍 불규칙 활용이라고 하는 거죠. 괜찮아? 괜찮아? 르불규칙은 쉬워요. 부르다 흐르다 이거밖에 없어. 부르다 흐르다 치르다 이런 거밖에 없어요. 자 봐봐. 아, 치르다 말고 부르다 흐르다. 르불규칙은 그래서 부르다 한번 할까? 부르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 그러니까 얘는 어는 살아있기 때문에 어간만 바뀌게 된다는 거 알아두세요. 지금은 어간만 바뀌는 걸 얘기하는 거야. 자, 부르다인데 부르고 부르지 부르네. 근데 배가 부르어라고 해야 되잖아. 근데 배가 불러가 되죠. 그럼 어떻게 되느냐? 모음 어미가 오니까 리을이 하나 더 생겨나. 그리고 의가 사라져. 그래서 배가 불러가 된 거야. 왜? 어간이 르로 끝났는데 르가 모음 어미 앞에서 요럴 때가 된다는 거야. 요럴 때, 요럴 때. 다 되는 게 아니라 얘만 유독 그래. 이럴 때는 봐봐. 배가 불러라고 해서 어가 사라졌어? 어는 여기 있다니까? 근데 어간에서 의가 탈락하고 리을이 하나 더 생긴 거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걸 뭐라고 한다? 르 불규칙이라고 한다. 자, 우 불규칙 볼까요? 우가 모음 어미 앞에서 탈락하는 거야. 봐봐. 밥통에서 밥을 푸다죠. 그치? 그러면 푸고 밥을 푸지, 밥을 푸네, 밥을 푸어라고 해야 되잖아. 근데 푸다라는 이 동사는 모음 어미가 오니까 우가 없어져서 밥을 퍼가 된 거라고요. 그러니까 퍼에는 어미 어가 살아있지 않아 이렇게? 그러니까 어간만 바뀐 게 되는 거야.
이해됐죠? 괜찮아? 이 정도만 하면 돼. 3분의 1 끝. 괜찮지? 좋아요. 그러면 이번에는 어간 말고 어미가 바뀌는 거야. 장담하죠. 100%, 200%, 10,000% 장담하지. 어간이 바뀐 건지 어미가 바뀐 건지 어간 어미가 바뀐 건지를 구별하는 문제는 꼭 나오게 돼 있고 작년에 여러분들 학교도 나왔어요. 이 설명을 잘 들어야지 확실하게 점수를 확보할 수가 있는 거지. 자, 이번에는 어미가 변하는 경우인데, 자, 여러 불규칙, 너라 오 불규칙 이렇게. 자, 그러면 여 불규칙 먼저 볼게요. 이건 맨날 하지. 자, 하 뒤에 오는 거야. 공부를 열심히 하다. 그리고 공부를 열심히 하고, 공부를 열심히 하지, 공부를 열심히 하네 이거죠. 그러면 하가 오면 공부를 하, 뭐가 와야 돼? 아가 와야지. 공부를 열심히 하. 근데 그렇게 해, 안 해? 이렇게 안 하고 뭘로 써? 하, 열을 쓰지. 아가 빠지고. 그러니까 기본형 어간은 그대로 살아있어. 근데 아 대신 그 자리에 뭐가 온 거야? 여가 왔지. 그래서 얘는 여불규칙이라고 하는 거야. 왜 이렇게 된 거야? 왜? 알 수가 없는 거야. 그렇게 써왔던 거야. 이해됐어요? 자, 그 다음에 러 불규칙. 러 불규칙은 자, 이르다. 그 클라이머가, 그러니까 그 암벽 등반가가 정상에 이르러라고 할 때야. 그러면 정상에 이르고 정상에 이르지 정상에 이르네는 되는데 정상에 이르 어가 와야지 정상이잖아. 근데 정상에 어떻게 된 거야? 이르러가 됐지. 그럼 어간 그대로 살아있지. 이르. 근데 어미가 어가 와야 되는데 얘는 또 왜 러가 온 거야? 설명을 어떻게 할 수 있어? 못하니까 러 불규칙 활용이 되는 거야. 간단하지? 설명 잘 들으면 문제 금방 풀어. 그 다음에 너라 불규칙이 있어요. 너라 불규칙. 자, 보세요. 오다가 있어요.
그러면 오고, 오지, 오네. 그러면 오 명령형 어미 오, 아라 할 수 있지. 양성이니까 양성. 그래서 축약해서 와라, 이리 와라 할 수 있어. 근데 얘가 이런 것도 된다는 거. 오, 아라가 말고 오, 너라가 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활용하면 규칙이지. 근데 이렇게 하면 불규칙이 된다는 거야. 근데 너라라는 어미가 여기에서만 쓰잖아. 여기 하나 더 있어요. 너라도 있고 거라도 있어요. 그럼 뭐야? 가, 거라. 너라와 거라는 여기에서만 쓰여요. 왜 여기서만 쓰일까? 왜 여기서만 쓰일까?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은 없으니까. 그러니까 불규칙인데 어간은 살았지. 어미만 거라 너라로 바뀌었지. 그래서 거라 불규칙 또는 너라 불규칙이라고 그래요. 자, 이제 어미가 바뀌는 것 중에 오불규칙 하나 있다. 명령형 어미 아가 오로 변해요. 만약에 달다, 아니면 명령 달다, 아니 뭐 매달다 할 때 달다, 달지 마, 달고. 근데 이것도 다네, 다, 오. 명령의 어미로 국한해 보면 다오, 오모해 다오. 그치? 그러면 오가 오는 이유가 뭐야? 원래는 아가 와야, 양성이니까 양성이 와야 되는데 어쨌든 모음 조화는 지켰는데 아가 아니라 오가 왔지. 그럼 얘도 오야. 잘 안 나오는 겁니다. 오불규칙은. 열어 걸어 너라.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어간과 어미가 다 바뀌는 건데 이건 간단해요. 자, 이거는 색깔밖에 없어. 어간과 어미가 모두 바뀌는 경우야. 이걸 히읗 불규칙 활용이라고 해요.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자, 히읗으로 끝나는 어간 어미에 모음으로 시작하는 어미가 오면 히읗이 탈락하고 에로 바뀐다는 거야. 자, 뭐 파래 파라카 있으니까 노래 할까? 노랗다? 그럼 노랗고 노랗지 노란내는 이렇게 써요. 근데 모음으로 시작하는 거 볼까? 노, 랏, 아가 원래 정상이지. 노랄 아. 근데 누가 노라 아 이래. 히읗이 없어지고 뭐가 되는 거야? 아가 에로 바뀐다는 거예요. 그래서 노래. 왜 이렇게 된지 설명이 안 되죠. 그러면 어간도 깨졌지. 어간도 깨졌잖아. 어미도 당연히 깨졌죠. 어간 어미가 모두 변하는 경우야. 어간이 히읗으로 끝나는 색깔 들어가는 말, 노랗다, 파랗다, 하얗다, 이런 건 다 여기에 해당되는 거야. 이런 것들은 분석 안 하고도 맞힐 수가 있는 거예요. 괜찮아? 그런데 또 문제를 풀면 약간의 변수들이 있을 수도 있어. 그래서 시간을 많이 들이진 않을게. 잠깐 동안 문제를 좀 최대한 풀어보세요. 풀고 선생님이랑 같이 풀이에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